이천이십오 년 천십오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 부동산 규제, 세제, 금융까지 한눈에 정리. 일. 주택시장 현황 요약. 서울 아파트 가격 이천이십삼 년 하락 후 이천이십사만 이천이십오 년에 다시 상승세. 한강 인근 지역 성동 마포광진 등에서 시작된 상승이 서울 전역으로 확산 중. 거래량. 서울은 팔월부터 반등, 비규제 지역의 거래량이 특히 빠르게 증가. 거시경제 요인. 금리 인하, 유동성 증가, 투자 수요 자극. 수도권 입주 물량 감소로 공급 불안도 지속. 즉 금리 하락, 공급 부족, 풍부한 유동성이 다시 집값 상승 압력을 키우고 있다는 분석이에요. 이 정부의 추진 방향. 서민 주거 안정을 최우선으로 투기 수요는 강력히 차단. 정부는 이번 대책에서 네 가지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일. 주택시장 안정 최우선 대응. 이. 가계기업 자금이 생산적 분야로 유입되도록 유도. 삼. 투기 이익 차단을 위한 제도 합리화. 사. 불법 투기행위 관리 감독 강화. 삼. 주요 대책 요약. 일. 주택 수요 관리 강화. 서울 전역 경기 열두 개 지역 규제 지역으로 확대. 서울 스물다섯 개 자치구 전체. 경기 열두 곳 과천, 광명, 성남분당 수정중원, 수원 영통장 안팔달, 안양동안, 의왕, 하남, 용인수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육 일부터 효력 발생. 적용 효과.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 제한, 전세대출 규제 강화, 다주택자 취득세 양도세 중과, 청약 자격 강화, 전매 제한 강화 등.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추가 지정. 서울 전 지역 경기 열두 개 지역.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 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 효력. 효과. 아파트 및 같은 단지 내 연립 다세대까지 포함. 실거주 의무 이 년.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 제한. 위반 시 허가 취소 또는 이행강제금 부과. 삼. 부동산 금융 규제 강화. 주택담보대출 한도 차등화. 기존 일괄 육억 한도 시가별 차등 적용. 주택가격 대출 한도 십오억 이하 육억 원, 천오백이십오억 사억 원, 이십오억 초과 이억 원. 스트레스 금리 상향. 디에스알 계산 시 금리 상승분 반영. 기존 일 점 오 퍼센트 삼 퍼센트로 상향. 전세대출 디에스알 적용. 일 주택자가 수도권 규제 지역에서 전세대출 시 이자 상환액을 디에스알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에 반영. 은행 위험 가중치 강화. 주담대 리스크 관리 강화. 위험 가중치 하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육 점 일 조기 시행. 사. 부동산 세제 합리화. 거래세 보유세 체계 전면 검토. 응능부담 원칙 강화. 부동산 시장 쏠림 완화를 위한 세제 조정 추진. 오. 부동산 거래 질서 확립. 불법 투기행위 전면 단속. 가격 띄우기 허위 신고가 후 해제 집중조사. 부동산 특사경 특별사법경찰 운영. 경찰청 부동산범죄수사단 전국 단위 단속 이십오 점 일. 자금 출처 검증 강화. 국세청 고가주택 외국인 취득 증여 탈세 집중 점검. 금융위 사업자 대출 용도 외 사용 전수조사. 부동산 감독기구 신설. 국무총리 산하 부동산 불법행위 감독기구 신설 추진. 법 개정 전까지 부동산 감독 추진단 운영 이십오 점 일 일 예정. 육. 주택 공급 확대 후속 조치. 향후 오 년간 수도권 백삼십오만 호 공급. 정비사업 공공택지 절차 간소화. 엘에이치 개혁 공공주택 직접 시행 확대. 이천이십육 년까지 도심 내 노후 청사국 공유지 개발. 마무리하며 이번 대책은 단기 투기 수요 차단, 장기 주택 공급 확대의 이중 전략입니다. 금리 하락으로 다시 과열 조짐을 보이는 시장을 규제금융 세제 수사 전방위 대응으로 진정시키려는 종합대책이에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서울 전역 규제 수도권 확장, 대출 제한, 불법 단속 강화. 부동산 시장 안정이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금리, 공급, 수요 심리 세 가지 변수에 달려있을 듯합니다.